가을, 가을은 외로운 것이다. 낙엽도 외로움에 떨고 있느니 사랑하는 이여, 가을은 외로운 것이라 말하라. 오죽하면 별도 그리움에 지쳐 별똥별로 떨어져 내려올까. 사랑한다고 죽도록 말하라. 그리고 외롭다 말하라. 사랑을 해도 가을이란 외로움에 바람도 지쳐 가거늘 낙엽은 오죽하랴. 가을엔 외로움에 지친 영혼들이 쉴 곳을 찾아 떠나지 않느냐. 이 계절엔 위로해 줄 것만 남느니. 그래서 가을은 외롭다고 앓아눕는 것이다. 이 가을이 지나려면 흰 눈을 불러내어 외로움에 지친 날들을 덮는 것이다. 그리고 봄을 기다리는 것이다. 네, 참 멋집니다. 네, 음. 조온현 시인께 감사드립니다. 멋지네요. 가을을 아주 잘 표현해 주셨네요. 여러분, 저 오늘 음, 좀 이따가는 노래할 거예요. 어, 근데 은근히 좀 추워요. 어, 어제는 햇살이 따뜻해서, 음, 근데 오늘은 조금 춥습니다. 어, 옷을 하나 덜 받쳐 입고 나왔더니. 자, 가을 여기 단풍 진 거 그거를 배경해 갖고 어, 불, 어, 불렀대. 낭송을 해봤습니다. 요, 어, 올려놓고, 어, 또 맞는, 음, 가을 노래? 가을 노래 뭘 찾을까? 어, 이거 접어 폴더라서 이게 접어서 놓고 영상 담아요. 어.